반갑습니다. 전자랜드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고객님?
아, 저 에어컨이랑 TV랑 공기청정기 좀 보려고요.
예. 고객님, 에어컨이랑 TV랑 공기청정기 지금 행사가 제일 많이 들어가 있을 때 어떻게 딱 맞춰서 오셨습니다, 고객님.
저 운이 좋네요.
일단은 그래요?
네.
일단은 에어컨 먼저 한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일단 앞쪽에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에서 출시하고 있는 갤러리 무풍 에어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갤러리 무풍 에어컨은 일단 외관상 굉장히 이쁘죠? 굉장히 심플하고 굉장히 중후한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에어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기능적으로 무풍이라고 하는 거는 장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절전도 있고요. 그리고 바람이 없이 간접적으로 좀 시원하게 또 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능의 에어컨입니다. 하지만 고객님들이 이제 잘 모르시는 그런 기능을 제가 소개 한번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고객님 지금 연령대가 굉장히 좀 젊으신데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앞쪽에 나와 있는 상품은 IoT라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연세가 많든 아니면 연세가 적든 집에서 혹시라도 사용을 하시다가 리모컨이 갑자기 없어질 때나 또는 밖에서 굉장히 무더운 여름에 막 너무 더워가지고 우리 집 에어컨이 좀 켜져 있었으면 좋겠다, 그럴 때 쓸 수 있는 유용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삼성전자 휴대폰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어플리케이션 중에 삼성 Smart Things라는 이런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여기 이 어플리케이션을 일단은 실행하기 전에 고객님 에어컨 보시러 오셨으니까 에어컨을 일단은 저는 남들은 터치나 또는 리모컨으로 켜기 전에 저는 말로 한번 켜보겠습니다. 고객님 마법 같은 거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고객님 에어컨 켜줘. 자, 이렇게 지금 말로써 제가 에어컨을 켜달라고 했습니다. 갑자기 소리 들리셨나요?
에어컨이 켜지네요.
그렇죠. 손 안 대고 우리 똑똑한 갤럭시, 아, 죄송합니다. 똑똑한 삼성 거 갤러리 무풍 에어컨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빠른, 어떻게 보면 말로서 빠르게 켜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고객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전화가 왔네요. 여보. 아, 에어컨 켜달라고? 아, 지금 마트인데 에어컨 켜달라고? 잠깐만. 아, 고객님. 때마침 저희 집에 있는 에어컨도 제가 방금 켰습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보시면 에어컨도 밖에서도 켤 수가 있고 집에서 리모컨 없어졌을 때 또는 분실이 됐다, 찾기가 힘들다, 근데 너무 더워서 너무 짜증난다, 그랬을 때 에어컨 막 밑에 이렇게 쳐다보고 찾지 마시고요. 리모컨 없으셔도 휴대폰으로 간단한 어플리케이션 스마트띵스로 켜질 수 있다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어떠실까요, 고객님?
되게 좋네요.
그렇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우리가 SmartThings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에어컨을 단순하게 뭐 키거나 또는 끄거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가지 더 추가가 되는 게 뭐냐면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아주 좋은 것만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우리 집 에어컨 사용 전력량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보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에어컨을 누르게 되면 에어컨이 지금 우리 주변에, 내 주변에 있는 가정을 우리 삼성 거 에어컨을 쓰고 계시는 가정들 중에서 평균 전력량이라든지 아니면 평균 사용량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사실 수많은 우리 매장에서 수많은 지금 삼성 거 가전제품이 있다 보니까 조금 로딩 시간이 깁니다만, 집에 가서 우리 집에 있는 에어컨 또는 TV 또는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 만약에 비치하고 계시면 우리 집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사용하고 있는지를 쉽게 보실 수가 있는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사회, 우리 지역에 지금 제가 이렇게 확인을 해봤을 때요, 우리 지역이 지금 전주다. 그러면 전주를 쭉 검색해서 찾아주시면 이 전주에 있는 주변의 뭐 가구의 평균 전력량, 평균 사용량 또는 미세먼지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어떠세요, 고객님?
되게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저 TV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아우, 고객님 감사합니다. TV 한번 지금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쪽으로 오시죠. 네, 고객님, 에어컨은 마음에 들으셨나요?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삼성 스마트 TV인데요. 일단은 에어컨이랑 거의 비슷하게 제가 말로 한번 TV를 켜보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TV 켜줘.
네, TV를 켤게요.
고객님, 보이시나요?
신기하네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고객님, 일단은 TV를 휴대폰으로도 리모컨 없으실 때 충분히 휴대폰으로도 켜줄 수 있고요. 뭐 볼륨 올려, 볼륨 또는 내려, 마찬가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TV, 항상 똑같은 TV만 보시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지루해 하실 수 있고, 그리고 휴대폰 작은 화면으로 보시기에 굉장히 아까운 영상들 또는 나중에 추억을 좀 되살리려고 고객님들께서 사진 한 장 한 장, 소중한 사진 한 장 한 장을 찍어 놓으셨으면 그거를 집에 오셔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애들 재워놨을 때 재워놓고 와이프랑 맥주 한 잔 가볍게 하면서 앞쪽에 나와 있는 우리 스마트 TV로 저희 화면에 제가 지금껏 찍었던 사진을 한 장 한 장 넘겨볼 수 있는데요. 그 기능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요?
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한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자, 스마트 TV에 이 앞쪽에 나와 있는 어떻게 보면 휴대폰으로 선 없이 한번 연결해 볼 텐데요. 쭉 밑으로 내리셔가지고, 자, Smart View라는 어떻게 보면 이게 어플이 있습니다. 이게 들어가셔가지고 앞쪽에 있는 TV를 일단 한번 빠르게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작 눌러주셔가지고 자, 이렇게 어떠세요?
오, 신기하네요.
보이시죠? 보이니 이와 같이 제 영상 앞쪽에 있는 휴대폰 작은 액정으로 큰 75인치 TV 영상을 한번 저희가 띄워놨습니다.
네네.
이렇게 봤을 때는 고객님 일단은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데 제가 일단은 화면을 잠깐 가로로 한번 돌려볼게요, 고객님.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 재생을 하면 이와 같이 유튜브에 있는 거를 휴대폰에 한 번씩 넘겨보셨을 때 나오는 재밌는 영상들, 그런 영상 등을 바로 TV로 선 없이 연결이 가능한 이렇게 편리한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한 번씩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진, 굉장히 이제 추억이 많은 그런 사진들을 제가 얼마 전에 사실은 영업 지원을 나갔는데요. 거기에 제가 자랑스럽게 또 판매했던 그 삼성 거 비스포크 냉장고입니다.
아, 네네.
그래서 이 <laughs> 그렇죠. 비스포크 냉장고를 색깔별로 이렇게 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보가 판매한 냉장고 한번 보고 싶은데 어떤 냉장고를 판매를 했어? 한번 딱 보여줬을 때 딱 확대도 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색감이 굉장히 좋은, 그리고 깨알같이 또 확대를 여기서 하면 또 이런 식으로 또 보이네요. 여기 판매 완료 박찬준이라고요.
아, 네네네.
네네, 이런 식으로 확대도 가능하고 그리고 고객님들이 영상을 활용도 면에서는 굉장히 또 좋지 않은 기능, 좋은 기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혹시 어떠실까요, 고객님?
되게 좋네요.
활용도 면에서 굉장하죠.
네네네.
그리고 이걸로 간편하게 저 같은 경우에는 근무 시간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이 근무 시간 길 때 영화 같은 경우를 다운로드를 합니다. 물론 합법적으로 다운로드를 하겠죠. 합법적으로 다운로드를 하고 그리고 나서 집에 가서 다운로드하고 어쩌고 하면 피곤해가지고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미루게 되는데, 다운로드 해놓은 그런 영화 같은 경우도 이쪽에다 바로 전송이 가능해서 영화 한번 제가 다운로드 해놨던 그 영화가 있는데 한 번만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다음 소개해드릴 공기청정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네.
자, 영화 같은 경우 한번 제가 볼게요. 자, 이제 나오는 거 앞쪽에 보시면 사진, 앨범 이런 식으로 있을 겁니다. 저는 당연히 동영상이기 때문에 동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잠시만요. 먼저 볼게요. 자, 동영상을 찾았을 때 쭉쭉쭉 봤을 때 비디오, 그리고 여기 딱, 자, 우리나라 아주 자랑스러운 그 영화였죠. 자, 뭐라고 나오나요? 기생충 영화입니다. 그렇죠.
네네네.
기생충 영화도 화질 한 점 깨짐 없이 앞쪽에 나와 있는 대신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어둡게 나오는데 왜? 발열량이 심해지면 안 되니까 같이 동시 재생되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앞쪽에 나와 있는 거 재생은 되지만, 재생은 되고 있지만 휴대폰은 액정이 좀 검정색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휴대폰의 발열량이라든지 휴대폰의 뭐 배터리 소모라든지 최소화하면서 나와 있는 영상은 이런 식으로 제 휴대폰으로 무선으로 연결된 Smart View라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으로 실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혹시 고객님 마음에 드시나요?
네네. 진짜 좋네요. TV는 제가 이걸로 하고요. 아, 그럼 공기청정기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예. 고객님 내려가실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 네. 고객님. 공기청정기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아까 쭉 보셨던 우리 에어컨, 삼성 갤러리 무풍, 그리고 삼성 75인치 스마트 UHD TV, 그리고 마지막에 고객님께 소개시켜드릴 공기청정기입니다. 앞쪽에 나와 있는 모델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갤러리 무풍 에어컨처럼 굉장히 이쁘고 심플하고 굉장히 아름답게 좀 나와 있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똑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에어컨 또는 TV처럼 만약에 우리 집에 와이프가, 죄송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제 개인적인 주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미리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삼성 무풍 어떻게 보면 큐브 공기청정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우리 집에 와이프가 굉장히 바빠요. 애기 뛰어다니고 정신이 없어. 근데 대신 저한테 알람이 하나 울립니다. 어떻게? 미세먼지가 굉장히 안 좋으니 미세먼지를 킬까요? 이런 식으로 알람이 한 번씩 울리는데요. 그럴 때 굉장히 고맙습니다. 누구한테요? 삼성한테요. 그래서 일단은 알람이 울리면 여보, 공기청정기 켜져 있니? 집에 혹시라도 애기들이 있으면 공기청정기 지금 주변 공기 질이 안 좋으니까 공기청정기를 한번 켜줘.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너무 미안하잖아요. 전 젠틀맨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집에 똑같아요. 아까랑 같은 SmartThings 어플리케이션 굉장하죠. 요거 한번 눌러가지고 와이파이만 서로 연결만 되어 있으면 어디에 있든 전 세계 어디에 있든 와이파이만 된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전북 전주에 있는 우리 집에 있는 공기청정기를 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오, 되게 신기하네요.
대단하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말씀을 또 드리자면 앞쪽에 나와 있는 공기청정기에 물론 켜고 끄고 기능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시작에 불과하다. 이 기능 같은 경우는 자, 우리 집에 실제로 그냥 공기청정기 공기 질이 어떻게 되는지 뿐만 아니고 우리 주변에 실외 어떻게 보면 제가 현재 위치하고 있는 효천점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그 공기의 질도 나타내고요. 그리고 실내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위치에 공기에 어떻게 보면 미세먼지 또는 초미세먼지 또는 어떻게 보면 불필요한 냄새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잡아줄 수 있는 굉장히 똑똑하고 스마트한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 쭉 설명을 해드렸는데 공기청정기는 물론 건강상 쓰시는 거예요. 그쵸, 고객님?
오, 네, 맞죠.
그죠? 건강상 쓰시는 것도 좋지만 전 정신적인 건강도 좀 건강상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어떻게 보면 제 개인적인 주관입니다. 그래서 삼성 거 에어컨 또는 삼성 거 TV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삼성 거 우리 큐브 공기청정기까지 총 3가지 상품 다 편리하고 굉장히 멋있게 굉장히 편하게, 그리고 이런 소소한 걸로 세세한 걸로 우리 가족분들한테 큰 감동으로 어떻게 보면 쭉 오랫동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객님. 혹시 계약 한번 하실까요?
아, 네네. 그러면 견적 한번 내주시겠어요?
예. 아, 네. 고객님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아, 네. 네.